박수 세 번. 잘한다. 잘하면 이제 어떻게 돼요? 소나기 박수도 있어요. 소나기 박수는 어떻게 해요? 맞아요. 소나기 올 때 천둥 번개도 맞아. 우르르 한 거죠. 입으로도 소리를 크게 와 하시면서 박수를 크게 치셔야 돼요. 소나기 박수. 야! 이 정도면 연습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박수 한 번, 야! 박수 두 번, 좋아. 박수 세 번, 잘한다. 소나기 박수. 소리 없는 박수. 소리 없어요. 우리 선생님 소리 없는 박수 두 번 시작. 야, 이 정도면 완전 자동 브레인이시네요, 브레인.
아, 목사님 안녕하세요. 믿음의 교회 누구신 얼굴 뵀는데 누군가 생각했는데.
자, 그러면은 좀 더 빨리 한번 해볼게요. 박수 한 번, 야! 박수 두 번, 좋아. 박수 세 번, 잘한다. 소나기 박수. 이 정도면 연습하면 잘하실 것 같아요. 오늘 저희들이 공연할 때 소나기 박수 많이 쳐주시고 잘한다 하면 잘하는 박수 쳐주시고 하시면 됩니다. 우리 어르신들 오늘 의료봉사 와가지고 건강해지려고 오셨죠? 그런데 우리가 또 미리 또 건강을 또 예비를 해야 돼요. 맞죠? 우리 어르신들 건강을 예비하는 방법을 제가 오늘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여기가 우리 겨드랑이가 여기 뭐죠? 맞아, 쓰레기통이죠. 쓰레기통 어떻게 해야 되죠? 비워야 되죠. 비우는 방법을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릴 텐데 여기 왼손, 왼쪽을 하면 이렇게 겨드랑이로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근데 왼쪽에서 소리가 나요. 어떤 소리가 나냐면 빵빵빵 소리가 나요. 한번 해볼까요? 네 번 시작! 빵빵빵빵! 야, 이 정도면 쓰레기통 금방 비우겠는데요. 자, 빵빵빵빵 하고 박수도 네 번 치는 거예요. 그러면은 오른쪽에도 소리가 나겠죠? 오른쪽에 무슨 소리 날까요? 뽕! 뽕 네 번 시작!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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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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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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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세 번째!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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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세 번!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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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두 번! 빵! 빵! 짝! 짝! 뽕! 뽕! 한 번! 빵! 짝! 뽕! 짝! 빵! 뽕! 짝! 짝! 야, 여기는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너무 겸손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속도를 좀 높여봐야 될까요? 몇 킬로, 오토바이 몇 킬로 달리세요? 60? 60 달리면 안 걸리죠? 60 한번 달려볼게요. 네 번, 세 번, 두 번, 한 번. 시작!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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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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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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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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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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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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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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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빵! 빵! 뽕! 뽕! 빵! 뽕! 빵! 뽕! 짝! 짝! 아이고, 모르겠다, 모르겠다. 이래도 쓰레기통 다 비워집니다. 그죠? 우리 어르신들 집에 가셔서도 아, 내가 주사 맞기 전에 먼저 예방을 해야지 하고 이렇게 집에 와서도 집에서 혼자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왜 이러지? 이러면서 그러면 또 같이 하자 그러고 그러면 또 모두가 같이 건강해지는 시간 되실 겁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밖에 얼마나 계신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제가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게임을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라사대 게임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들어보셨어요? 가라사대는 제가 가라사대 오른손 드세요 이렇게 했을 때 그 말 행동하시면 되고 가라사대 안 하면 행동을 하면 안 되죠. 그렇죠? 자, 선생님들도 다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연습 한번 해볼게요. 가라사대 오른손 드세요. 자, 왼손 드세요. 지금 왼손 드신 분 다 탈락이에요. 가라사대 안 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가라사대 오른손 드세요. 왼손 드세요. 왼손 드시면 탈락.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가라사대 오른손 드세요. 가라사대 왼손 드세요. 안 들어도 탈락. 아, 틀리면 안 된다 했지. 그러니까 가라사대 하고 그 다음에 반짝반짝 하신 분 다 탈락. 맞죠? 가라사대 반짝반짝. 자, 스톱! 스톱 하시면 또 다 탈락. 계속 반짝반짝 해야 돼. 맞죠? 자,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손 내리시고. 자, 이제 시작합니다. 가라사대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에 두 분을 제가 앞으로 나오시게 해서 선물을 드릴 거예요. 알았죠? 마지막 두 분. 자, 가라사대 왼손 드세요. 오른손 드세요. 자, 두 손 다 드신 분 탈락입니다. 지금 CCTV 돌아가니까 안 보니까 모르겠지 하고 드시면 안 됩니다. 자, 반짝반짝 하면 탈락이지요. 반짝반짝 하면 안 되지요. 너무 어려운가요? 천천히 할까요? 천천히. 너무 어려워요? 우리 어르신들 선물 주려 했는데 맞죠? 그럼 다시 할게요. 다시, 다시, 다시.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가라사대 이렇게 하세요 하는 것만 하는 거예요. 알았죠? 자, 가라사대 왼손 드세요. 가라사대 오른손 드세요. 가라사대 반짝반짝. 가라사대 박수 한번 시작. 박수 두 번 시작. 지금 치신 분 다 탈락. 아, 낫겠다. 아이고 더워라. 아, 지금까지 살아계신 분 손 드신 분 탈락. 가라사대 지금까지 살아계시다. 오, 몇 분? 지금 몇 분이에요? 자, 일어나 보세요. 일어나 보세요. 지금 살아계시면 일어나 보세요. 자, 가라사대 일어나 보세요. 한 번도 안 틀리신 분 일어나 보세요. 아, 싫어요? 선물 받기 싫으세요? 못하겠어요? 선물 드리는데 선물. 선물 한 개 보여드릴까요? 앞에만 나오면 선물 드릴게요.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틀렸다 하시는 분 일어나 보세요. 일어나 보세요. 선물이 싫으시네. 맞죠?
좋습니다.
다시 기회를 주세요. 다시 기회할까요? 다시. 진짜 마지막입니다. 알았죠? 마지막입니다. 선생님들 정신 바짝 쳐요. 알았죠? 자, 가라사대 왼손 드세요. 가라사대 오른손 드세요. 가라사대 반짝반짝. 자, 가라사대 박수 한번 시작. 박수 두 번 시작. 지금 치신 분 다 탈락. 지금까지 안 틀렸다 하시는 분 가라사대 손 들어주세요. 오, 이렇게 많아요. 그러면 다시. 자, 요분들만 하시는 거예요. 야, 요분들만 일어나 주세요. 헷갈리니까. 자, 일어나면 탈락! 오, 사는 게 있었어. 완전 입이 막 이만해. 그럼 가라사대 일어나 주세요. 가라사대 일어나 주세요. 오, 지금. 예, 가라사대 일어나 주세요. 오, 네 분. 와. 자, 지금 잘 보셔야 틀리나 안 틀리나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 이제 빨리 갑니다. 자, 가라사대 박수 두 번 시작. 박수 세 번 시작. 아, 틀리신 분 하지 마요. 헷갈리잖아요. 앉아 계신 분 하지 말고 서 계신 분만 지금 선물 네 분 중에 해야 돼요. 맞죠? 자, 가라사대 왼손 드세요. 가라사대 오른손 드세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하면 안 돼요. 틀리셨고 앉으시면 되고요. 오, 세 분. 이야. 가라사대 반짝반짝. 안 반짝반짝 안 해도 틀린 거예요. 스톱!
다 끊었어?
스톱 하시면 탈락인데. 자, 여기 선생님하고 나오세요. 와, 두 분. 자, 두 분 뒤로 돌아서 가위바위보 할게요. 가위바위보 한 번만 해요. 자, 오른손 드세요. 가라사대 이거 이제 끝났어. 게임 끝났어. 오른손 드세요. 자, 가위바위보 10초 동안 합니다. 가위바위보! 바꿀 수 있어요. 하나, 둘, 오, 셋, 넷, 박수 주세요. 다섯, 여섯, 오, 일곱, 여덟, 아홉. 아, 바꿔요. 아홉. 바꾸세요, 빨리. 열! 뒤로 돌아요, 뒤로 돌아요. 선물 드리고 싶네요. 자기가 가져왔다고. 아쉽지만 가라사대 게임은 여기서 끝내고 다음에 또 더 많이 들어오시면 또 다른 게임 하겠습니다.